안녕하세요. 당근쌤의 수학교실입니다. 오늘은 6학년 1학기 4단원 비와 비율의 두 번째 시간이에요. 교과서 76쪽에서 77쪽을 보도록 합시다. 지난 시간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뺄셈으로 비교한 경우와 나눗셈으로 비교한 경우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자, 뺄셈으로 비교한 경우에서는 두 수의 크기에 따라서 두 수 사이의 관계가 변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예로 6과 3, 12와 6의 경우 6 빼기 3을 하면 3이 나오고 12 빼기 6을 하면 6이 나오는 것처럼 두 수의 차이의 크기가 다릅니다. 자, 나눗셈으로 비교한 경우에는 이 두 수의 크기에 상관없이 두 수 사이에 관계가 변하지 않는데요. 6과 3, 12와 6 두 경우 모두 나누어 보면 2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 두 수의 배 관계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은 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76쪽입니다. 문제 1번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GN의 모둠은 물 3컵과 포도원액 2컵으로 포도주스 1병을 만들었습니다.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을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문제를 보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 저번 시간에 뭐라고 했죠? 바로 문제 속 키포인트 파악. 이 문제의 키포인트를 다 같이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물 3컵과 포도원액 2컵으로 포도주스 1병을 만든다. 나와 이것을 가지고 어떤 문제를 푸느냐? 아래 나와있죠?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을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되겠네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한 재료는 물 3컵과 포도원액 2컵이고요. 자, 아래에 요구하는 문제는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만큼 컵을 색칠해 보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색칠하면 되겠죠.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 3컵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죠. 포도원액은 2컵이 필요하니까 하나, 둘, 두 개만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림의 포도주스 2병, 3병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만큼 컵을 더 색칠해 보세요 라는 문제네요. 자, 포도주스가 2병일 때를 한번 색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 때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어 놓고 두 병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한 병을 더 만들면 되죠. 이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 때 들어가는 물의 양은 포도주스 한 병에 들어가는 물 3컵에다가 또 다른 포도주스 한 병을 더 만들어야 하니까 물 3컵을 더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더 칠해주면 되겠고요. 포도 원액의 양은 포도주스 한 병일 때는 포도 원액 2컵, 포도주스 2병이라면 포도 원액이 2컵 더 들어가야겠죠? 하나, 둘, 총 4컵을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포도주스 3병일 때는 어떨까요? 똑같이 물 3컵을 더 추가해주고 포도 원액은 2컵을 더 추가해주면 되겠네요. 물의 양은 하나, 둘, 셋 더 칠해주고요. 포도 원액은 하나, 둘, 두 개만 더 칠해주면 되겠습니다. 포도주스 한 병, 두 병, 세 병일 때 물의 양과 포도 원액의 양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았는데요. 자, 그러면 포도주스 양에 따라서 물과 포도 원액의 양을 한 번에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 사용하는 게 뭐였죠? 바로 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에 보면 표가 나와요. 자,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한 재료는 여전히 물 3컵, 포도 원액 2컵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표를 완성할 수 있겠죠? 자, 물의 양이 3컵일 때 포도 원액의 양이 2컵, 네, 포도주스 하나겠죠? 포도주스 2병일 때는 물의 양 6컵, 포도 원액 양 4컵. 포도주스 3병일 때는 물의 양 9컵, 포도 원액의 양은 6컵이 되겠고요. 물의 양이 12컵이면 포도 원액은 8컵이 필요하겠고, 물의 양이 15컵이면 포도 원액의 양은 10컵이 필요합니다. 표 아래를 보시면 포도주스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물의 양과 포도 원액의 양을 비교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보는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비교하면 좋을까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비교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억나죠? 바로 뺄셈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이번 문제는 뺄셈이 좋을까요? 나눗셈이 좋을까요? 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포도주스 만드는 과정을 그림을 보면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 3컵과 포도원액 2컵이 들어가야 해요. 자, 그런데 포도주스 2병을 만든다고 포도주스 한 병당 들어가는 물과 포도원액의 양이 달라지지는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포도주스 한 병을 만들 때 물 3컵과 포도원액 2컵이 필요했지만 포도주스 2병을 만들 때 물 5컵, 포도원액 2컵 이렇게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이 포도주스 한 병 만들 때 물 3컵, 포도원액 2컵 넣고 또 다른 포도주스 만들 때 물 3컵, 포도원액 2컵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포도주스 만들 때 사용하는 물의 양과 포도원액의 양의 관계가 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계가 변하지 않을 때 쓰는 비교 방법 뭐였죠? 바로 나눗셈이죠. 자, 그래서 나눗셈으로 비교해야 합니다. 나눗셈으로 비교하면 어떻게 표현해야 했죠? 자, 몇 배입니다 라고 표현해야 했었죠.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 기호 콜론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을 비라고 합니다. 두 수 3과 2를 비교할 때 3대 2라고 쓰고 3대 2라고 읽습니다. 자, 여기서 비는 나눗셈으로 비교한 거기 때문에 두 수 사이의 관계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 이거는 항상 따라다니는 겁니다. 자, 아래도 또 볼게요. 자, 3대 2는 3과 2의 비, 3의 2에 대한 비, 2에 대한 3의 비라고 읽습니다. B 3대 2에서 기호 콜론의 오른쪽에 있는 2는 기준량이고 왼쪽에 있는 3은 비교하는 양입니다. 자, 아까 포도주스를 보면 포도원액 2컵이 기준량으로 물 3컵이 비교하는 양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기호 이 콜론을 쓰면 항상 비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우리 스포츠 경기의 득점 결과를 나타내는 경우에서도 이 콜론을 쓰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득점 표시가 4대 6으로 표시되어 있다면 이는 득점을 표시한 것에 불과한 것이죠. 이거를 만약에 비교한다고 해도 이거는 4대 6, 그러니까 2점 차이가 난다는 건 뺄셈을 이용해서 한 거기 때문에 이는 B가 아닙니다. 자, 교과서 77쪽입니다. 문제 2번을 보도록 할게요. 알뜰시장에서 물건을 팔면 일정 금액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슬기는 판매 금액 1,000원당 300원을 기부했습니다. 기부 금액과 판매 금액을 비교해 봅시다. 자, 문제를 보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 바로 문제 속 키포인트 파악. 자, 키포인트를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판매 금액 1,000원당 300원을 기부했다는 게 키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기부 금액과 판매 금액을 비교해 보는 문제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네요. 자, 다시 정리하면 판매 금액과 기부 금액은 판매 금액 1,000원당 300원 기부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부 금액과 판매 금액의 비를 구하려 할 때 기준량은 무엇인가요? 바로 판매 금액이 되겠죠. 판매 금액 1,000원당 300원 기부니까 이 1,000원이 2,000원이 되면 기부는 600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기준이 되는 거는 지금 현재 판매 금액입니다. 자, 그럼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써보세요. 당연히 콜론 왼쪽에 있는 거는 비교하는 양, 콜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기준량이니까 300대 1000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슬기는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의 비를 1000대 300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슬기의 생각이 맞을까요? 만약에 1000대 300으로 쓴다면 무엇이 기준량이에요? 바로 기부 금액이 기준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교하는 양이 판매 금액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됩니다. 완전히 다른 내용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하나요? 방금 설명했죠? 판매 금액에 대한 기부 금액에 비해서 판매 금액이 기준량이므로 300대 1000으로 해야 합니다.
이어서 문제 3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50m 장애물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애물은 출발점에서 30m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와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의 비를 구해봅시다 라는 문제네요. 문제를 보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 문제 속 키포인트 파악. 자, 문제 3의 키포인트는요, 지혜가 50m 장애물 달리기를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장애물은 출발점에서 30m 떨어진 거리에 있다. 근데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의 거리, 이건 이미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의 거리, 이거는 구해야 합니다. 이거에 대한 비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의 거리는 50m고요. 출발점에서 장애물까지의 거리는 30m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는 장애물에서 도착점까지의 거리인데, 이거는 우리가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의 거리에서 출발점에서 장애물까지 거리를 빼주면 장애물에서 도착점까지 거리가 나오니까 50 빼기 30을 해주면 됩니다. 20m가 나오죠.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출발점에서부터 장애물까지 거리와 장애물에서부터 도착점까지 거리의 비를 구해야 하니까, 자, 출발점에서 장애물까지 거리, 이거는 바로 비교하는 양이죠. 장애물에서 도착점까지의 거리는 기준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비를 구하면 비교하는 양을 왼쪽에 쓰고 기준량을 오른쪽에 쓴다. 그러면 30대 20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오늘의 숙제는요, 수학 익힘책 51쪽 풀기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